오, 프로보트 체르니. 야, 진짜 소체크밖에 없다니까. 자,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신규 시즌 이십사 유로 시즌으로 구성된 체코 국대 스쿼드인데요. 체코는 유로 F조로 터키, 조지아, 포르투갈이랑 배정된 팀으로 이번에 이십사 유로 시즌이 총 스무 명이 추가되었습니다. 자, 오늘 메인 이십사 유로 토마시 츠반차라 선수인데요. 글라드바흐 주축 공격수로 이번에 특수 시즌이 처음 출시했습니다. 특성은 없지만 장신 타겟터의 준수한 능력치를 가지고 있고, 지금 글라드바흐에선 되게 오랜만에 현역 공격수가 출시해서 상당히 기대가 되는 선수고요. 다만 지금 개인기가 삼성입니다. 어, 나중에 금카를 달아도 개인기가 사성이어가지고 은카로는 힐투볼롤이 안 나가죠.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공격수 같고요. 그리고 다음은 윙어의 체르니 선수인데 볼프스 주축 선수로 기존 이십삼 토츠 시즌이 있었지만 이번에 금카를 달 수 있는 이십사 유로 시즌이 출시했습니다. 특성은 무려 예감, 화려한 개인기, 중거리, 스피드, 아웃사이더, 테크니컬 총 여섯 개가 있고 능력치도 생각보다 준수해서 체코에서는 공격에서 가장 중요한 키 플레이어가 되는 선수일 것 같고요. 다음은 미드필더의 프로보트와 크레이치 선수인데 체코 슬라비아 프라하 주축 선수로 이번에 이 두 선수도 특수 시즌이 처음 출시했습니다. 체코 색깔에 맞게 두 선수 다 백구십 장신 선수고, 프로보트 선수 같은 경우는 백구십일인데 속가나 민첩성이 백이십이 넘어서 윙어도 가능하다 보니 상당히 기대가 되는 선수고요. 크레이치 선수도 과거에 콜라로프나 마티시 같은 능력치여가지고 나중에 이 두 선수 다 금카를 단다면 되게 좋은 자원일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둘 다 자국 선수다 보니까 쓴 팀이 없어. 추가로 체코 국대는 미페와 페이손이 되어 있는 선수가 별로 없고 팀 컬러와 기간 한정 케미도 아쉽지만 그래도 국대 로고와 유니폼이 있어서 이런 부분은 괜찮고, 저번 비오이 시즌에 비해는 신장이 많이 커진 것 같은데 과연 이십사 유로 시즌으로 구성된 체코 국대 스쿼드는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올지 플레이해보도록 할까요? 어, 츠반차라 잘했다. <laughs> 시크 들어가도 저 모양이구나. 오, 크레이치. 오, 나쁘지 않아, 수비. 공중볼 다 내꺼. <laughs> 공중볼을 지배하겠다. <laughs> 백구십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체르니 중거리 안 되나? 어, 체르니!
좋아요. 오, 체르니. <laughs> 이게 진짜 읽어야 돼. 위치를 좀. 쿠타. 진짜 돌겠다. 오, 프로보트. 네드베드가 왜 좋은데. 오, 프로보트. 안 뺏기죠. 안 뺏기죠.
Nope.
아, 진짜. 야, 이 낭심으로 골라면 어떻게 새끼. 근데 여기서 마, 마무리가 좀. <laughs> 아니, 솔직히 나 저거 딸 줄 알았거든? 너무 길었나봐. 쿠타. 어? 와. 야, 믿음직한 스트라이커가 없다. 됐다. 오, 츠반차라. 드디어 헤더. 와, 또 멈췄어, 이 새끼. 좀 헤딩을 하러 가세요, 좀. <laughs> 리디거가 넣네.
뭐지? 어?
야, 츠반차라, 너는 진짜 <laughs> 할 말이 좀 없다. 봐봐, 이것도 안 되지.
자빠졌네.
<laughs> 얘 안 보고 있었는데. 역사네? 야, 나 도저히 못하겠어. <laughs> 이거. 저 병신. 됐다. 야, 이게 cutback이지. 됐다. 야, 프로보트.
자빠졌네.
야, 이 새끼가. 와, 프로보트. 오, 역시 브라베츠 빨라. 왜 이렇게 붕 떠서 차냐? 어, 브라베츠. 와, 홀릿이 먼저 뛰고 있죠. 아, 역시 소체크는 공격으로 써야 돼. <laughs> 오, 소체크.
야, 진짜 소체크밖에 없다니까? 와, 진짜 프로보트. 뭐야, 소체크 졌어 저걸? 실망인데? 어? 츠반차라 되날라? 오, 츠반차라. 오, 체르니. 그래, 너밖에 없다 키커는. 어. 자, 이십사 유로로 구성된 체코 국대 스쿼드였는데요. 일단 팀은 미드와 수비는 생각보다 괜찮았는데 공격은 여태까지 했던 유로팀 중에서는 가장 쓰레기였습니다. 이 이유가 지금 쿠흐타, 츠반차라 이런 애들이 다 타겟터 유형 아니면 개인기가 낮다 보니까 쿠흐타는 힐투플롤이 되는데 츠반차라가 힐투플롤도 안 되고 둘 다 퍼터가 맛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격할 때 공격 활로도 못 만들고 이 두 선수를 어부지리해서 만드는 찬스 빼고는 진짜 타겟터 역할도 되게 못했고 정말 유로 시즌 중에서는 공격에선 최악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슬로베니아에서는 스포나르, 알바니아에서는 우주니, 루마니아에서는 알리베크, 개개인 나라마다 좋은 스트라이커가 있는데 여기서는 제가 홀로제커도 써봤고 다 써봤지만 그냥 비오에이 시즌 시크 쓰는 게 가장 마음 편한 것 같습니다. 수비나 미드가 좋아도 이 공격에서 실수나 미스를 자꾸 내기 때문에 계속 카운터에서 실점이 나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서 나중에 체코 국대를 하실 거면 시크, 네드베드, 로시츠키, 양콜로 이 공격진은 꼭 쓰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메인, 일단은 공격수는 메인 안 세울게요. 진짜 공격수 메인 세우기 싫고 그나마 이제 미드필더의 체르니 선수부터 말씀해 드릴게요. 솔직히 이 선수도 공격에서 퍼터치다는 맛없습니다. 그나마 좀 한 번 쳤을 때는 괜찮은데 계속 몰고 갈 때 속도가 확 줄고 이 선수로 뭐 개인기로 뚫고 하기에는 좀 아쉬웠지만 그나마 여기 셋 중에서는 제트디나 공격 활로는 조금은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다만 이 세 명이 묻혔을 때 체르니 선수도 답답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로시츠키, 시크, 네드베드 이 세 명 들어오면 절대 안 쓸 자원이고 어, 볼프스에서도 카민스키하고 비먼 선수가 훨씬 더 좋아가지고 저는 볼프스 스쿼드에서도 안 쓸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좀 많이 별로였어. 다음은 오늘 가장 핵심적인 선수, 미드필더의 프로보트 선수인데 이 선수 정말 옛날에 스위스의 데오르디크 느낌처럼 정말 만능으로 쓸 수 있는 자원이었는데 퍼터치다도 맛있고 드리블 체감도 되게 좋았어요. 다만 리치가 크다 보니까 좀 거리 계산, 그러니까 퍼터 한번 쳤을 때 수비수랑 많이 가까워질 때가 좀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만 좀 보완을 하고 나중에 금카를 단다면 윙어도 되고 공미도 되고 수미도 되고 정말 만능적인 체코의 공격 자원이 아닐까 싶어요. 이 선수가 중거리 특성이 있는데 제가 중거리 디슛을 몇 번 때리긴 했어요. 근데 멀리서 쐈을 때 좀 붕 뜬 중거리였어요. 그러니까 아예 안 들어가는 건 아니고 게이지만 잘 맞추면 들어가는데, 근데 파워가 실리는 중거리는 아니어서 그런 점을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크레이치 선수나 브라베크 이런 선수들도 수비도 되게 잘했고, 특히 크레이치 선수는 리치발 중원 조절을 잘했는데 제가 처음에는 수미를 좀 써봤는데 이 선수도 중거리는 좀 아쉽더라고요. 확실히 은카다 보니까 결정력이 낮아서 그런 부분 좀 해결 못하는데, 나중에 이 두 선수도 금카로 달아서 집중훈련까지 하신다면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네요. 직접 찬스가. 일단 주인분 잘 썼고요. 이십사 유로 시즌으로 구성된 체코 국대 스쿼드였습니다.